네, 안녕하세요. 독자님들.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. 오늘은 저희 서울경제 기사 중에서요. 독자님들이 흥미로워하실 만한 내용을 좀 더 쉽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최근에 그 다이소에서 출시 한 달 만에 무려 10만 개가 팔린 아이템이 있다고 해서요.
네, 맞습니다. 그 애경산업의 에이솔루션 트러블 패치 이야기인데요. 이게 기사를 보니까 소위 뾰꾸템이라고 불리면서요. MZ세대는 물론이고 요즘엔 잘파 세대 사이에서도 정말 화제더라고요. 한 달 만에 10만 개면 어우, 정말 대단한 숫자죠.
네. 기자님, 저도 기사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10만 개라니요. <laughs> 아니, 이 에이솔루션 트러블 패치가 어떻게 이렇게 단기간에 확 떴을까요? 비결이 뭘까요? 기사 내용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.
네, 기사에서 분석한 걸 보면요. 일단 몇 가지 성공 요인이 있는데 가장 먼저 꼽는 건 역시 가격입니다. 2,000원. 이 가격이 정말 매력적인 거죠. 다이소 하면 딱 떠오르는 가성비 전략하고 제대로 맞아 떨어졌다는 분석이고요.
아, 2,000원이요?
네, 그러니까 젊은 소비자들이 뭐 부담 없이 그냥 한번 사볼까 하게 만드는 거죠. 약간 소확행 느낌도 있고요.
그렇군요. 확실히 가격 메리트가 있네요.
근데 뭐 가격만 싸다고 다 잘 팔리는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이 제품은 기사를 보면 제품력 자체도 꽤 신경 쓴 것 같아요. 그 트러블 짜기 전에 붙이는 진정용 패치랑 또 짜고 나서 붙이는 관리용 패치, 이 두 종류가 같이 들어있거든요.
아, 세트로요?
네, 그러니까 소비자가 딱 필요한 두 가지 상황을 한 제품으로 해결해 주는 거죠. 편리하잖아요. 거기다가 요즘 중요하게 생각하는 비건 인증까지 받았고요. 또 패치 크기도 10mm, 12mm 두 가지 다 들어있고 좀 세심하죠.
아, 그러니까 2,000원이라는 가격에 트러블 관리 전후를 다 커버하고 비건 인증까지. 와, 가성비는 정말 확실하네요. 근데 기사를 보니까 이게 기능만 좋아서 뜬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 뾰꾸템이라는 별명 있잖아요. 이게 붙은 이유가 또 있다면서요. 디자인 때문이죠.
네, 정확합니다. 기사에서도 그 디자인을 아주 중요한 성공 요인으로 분석하고 있어요. 이게 그냥 동그란 패치가 아니라 뭐 별 모양, 달 모양, 하트, 스마일 이렇게 되게 귀여운 모양으로 만들었거든요.
아, 예쁘네요.
그쵸? 예전에는 사실 뾰루지 나면 그냥 가리기 바빴잖아요. 어떻게든 안 보이게 하려고. 근데 이건 오히려 패치를 붙여서 뾰루지를 꾸민다. 그래서 뾰꾸가 된다는 거죠.
뾰루지 꾸미기, 뾰꾸. 재밌네요.
네, 그러니까 트러블을 약간 숨겨야 할 대상이 아니라 이걸로 개성을 표현하는 좀 재미있는 요소로 바꾼 거예요. 발상의 전환이죠. 이게 특히 그 자기 표현에 적극적인 잘파 세대 있잖아요. Z세대랑 알파 세대. 이 친구들한테 제대로 어필한 거죠.
네, 기사에 나온 사용자 반응들만 봐도 뭐 디자인 너무 귀엽다, 오히려 자랑하고 싶다, 붙이고 나가도 괜찮다, 이게 2,000원이라니 역시 다이소, 뭐 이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.
진짜 그냥 트러블 가리는 걸 넘어서 약간 패션 아이템처럼 된 느낌?
맞습니다. 기사 분석도 딱 그 지점을 얘기해요. 요즘 잘파 세대는 제품 기능은 뭐 기본이고요. 그걸 사용하는 과정에서 얻는 재미, 뭐 감성적인 만족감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
아,
이 트러블 패치가 바로 그 부분을 정확하게 공략한 거죠. 그래서 기사에서는 이게 단순한 트러블 패치 시장을 넘어서 뷰티 패치라는 좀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고 있다. 이런 평가까지 하더라고요. 트러블이라는 고민거리를 꾸밈의 대상으로 바꾼 아이디어, 이게 시장 판도를 좀 바꾸고 있는 거죠.
지금까지 다이소에서 성공 신화를 쓴 애경산업의 트러블 패치, 소위 뾰꾸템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독자님들께 도움되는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